자유민주 사상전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은 실천이 뒤따르지 않는 북한과의 합의는 휴지조각. 이천십팔 년 삼월 대북특사 언론 발표문 분석입니다. 북한을 일박 이일 일정으로 방문한 대북 특사단이 언론 발표문을 내놨습니다. 이에 대한 문제점을 분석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남과 북은 사월 말 판문점 평화의 집에서 제삼 차 남북 정상회담을 개최하기로 하였으며 이를 위해 구체적 실무협의를 진행해 나가기로 하였음. 평가. 정상회담 날짜도 특정짓지 못하고 정전협정 중립지대인 판문점에서 정상회담이라니 이런 정상회담이 있습니까? 이것은 북한의 대남 노선인 정전협정 무력화와 위장평화협정 선포의 전주곡입니다. 두 번째, 남과 북은 군사적 긴장 완화와 긴밀한 협의를 이루기 위해 정상 간 핫라인을 설치하기로 하였으며 제삼 차 남북 정상회담 이전에 첫 통화를 실시하기로 하였음. 평가. 핫라인을 설치했으면 아무 때나 횟수 제한 없이 통화하면 되지 정상회담 전에 첫 통화만 하겠다니 이런 합의도 있습니까? 세 번째, 북측은 한반도 비핵화 의지를 분명히 하였으며 북한에 대한 군사적 위협이 해소되고 북한의 체제 안정 보장이 된다면 핵을 보유할 이유가 없다는 점을 명백히 하였음. 평가해보겠습니다. 비핵화를 추진하겠다는 북한이 핵개발을 추진하며 우리 민족과 국제사회를 위협합니까? 진짜 핵을 포기한다면 누가 북한 체제를 위협합니까? 핵을 보유할 이유가 없다는 북한이 작년 말 국가 핵무력 완성을 선언하고 칠 차 당대회에서 핵무력과 경제건설 병진 노선을 당 정책 노선으로 확정 왜 했습니까? 북한은 비핵화 대화를 표명한 이천십팔 년 삼월 육일에 이어서 그 다음 날인 삼월 칠일에도 노동신문에 핵보유를 정당화하는 보도를 하는 건 왜 그렇습니까? 이천십팔 년 삼월 칠일자 노동신문 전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핵 억제력 강화로 조선반도와 동북아시아, 나아가서 세계의 평화와 안전은 믿음직하게 담보되었다. 중약. 위대한 병진의 기치를 높이고 핵무력을 비상히 강화해온 우리의 선택이 천만 번 옳았다는 것이 실증되었다. 중약. 우리의 핵은 폭제의 핵을 제압하는 정의의 억제력으로서 침략자, 도발자들을 징벌하고 평화를 지키기 위한 것이지 그 누구를 위협하기 위한 것이 아니다. 중약. 평화를 사랑하는 책임적인 핵 강국인 우리 공화국은 앞으로도 그 누가 뭐라고 하든 나라의 자주권과 민족의 존엄, 인류의 미래를 위해 병진의 기치를 더욱 높이 들고 조선반도와 세계의 평화와 안전을 굳건히 수호해 나갈 것이다. 이것이 보도되었습니다.
네 번째, 북측은 비핵화 문제의 협의 및 북미 관계의 정상화를 위해 미국과 허심탄회한 대화를 할 수 있다는 용의를 표명하였음. 평가해 보겠습니다. 우리 정부의 입장에서 북미 관계가 아니라 미북 관계라 표현을 해야 옳습니다. 비핵화를 구실로 미국과 대화하여 대북 제재를 완화하고 시간을 벌자는 위장 대화 전술입니다. 이미 육 차 회담에서 경험한 사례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대화가 지속되는 동안 북측은 추가 핵실험 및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 등 전략 도발을 재개할 일은 없을 것임을 명확히 하였음. 이와 함께 북측은 핵무기는 물론 재래식 무기를 남측을 향해 사용하지 않을 것임을 확약하였음. 평가해 보겠습니다. 비핵화를 하려면 핵탄도미사일을 실험 중지가 아니라 폐기해야 합니다. 우리를 향해 핵 및 재래식 무기를 사용하지 않겠다는 것은 북한 뜻대로 안 되면 사용하겠다는 대남 협박용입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북측은 평창올림픽을 위해 조성된 남북 간 화해와 협력의 좋은 분위기를 이어나가기 위해 남측 태권도 시범단과 예술단의 평양 방문을 초청하였음. 평가해 보겠습니다. 우리 국민의 대북 경각심을 와해시키려는 영향 공작의 의도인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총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북한의 비핵화 운운은 쇼입니다. 북한의 핵보유는 선대수령의 유훈 사업이자 북한 당의 정책 노선으로, 즉 핵무력 및 경제건설 병진 노선은 결코 포기할 수 없는 사안입니다. 자칫하면 김정은이 혁명의 배신자로 몰릴 사안인 것입니다. 두 번째, 북한이 비핵화 운운하며 정상회담을 동의하는 것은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가 약발이 강하게 든다는 반증이며 남북관계 개선쇼로 대북 제재를 면하기 위한 지렛대로 삼겠다는 것으로 북한의 사기극을 문재인 정부가 보증하는 격입니다. 세 번째, 국제사회에서 지칭하는 비핵화란 북한의 과거, 현재, 미래의 핵 시스템을 완전히 해체하는 것인데 북한의 비핵화는 미래의 핵만을 개발하지 않겠다는 것으로 과거와 현재의 핵은 갖겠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근거로는 이천십팔 년 삼월 칠일 노동신문에 조선의 핵보유는 정당하며 시비거리로 될 수 없다라는 표현에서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북한과의 모든 합의는 실천되기 전까지 휴지 조각에 불과한 것입니다. 북한은 정권 수립 후에 한 번도 합의사항을 제대로 이행한 적이 없었습니다. 유동열 자유민주연구원장은 북한, 종북 세력, 짝퉁 진보 세력의 반대한민국 선동에 대응하기 위한 활동의 일환으로 자유민주 사상전을 시리즈로 게재합니다. 뿌리가 깊고 강한 나무는 바람에 약간 흔들릴 수는 있지만 결코 넘어지지 않습니다. 북한과 종북 세력 및 짝퉁 진보 세력들의 지속적인 다방면의 선전선동에 말려들지 않고 이를 제압하기 위해서는 확고한 자유민주주의 토대에 기반하여 사상적으로 무장되어야 합니다. 저는 자유민주연구원의 연구위원 김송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